안녕하세요, 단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냉기 아마존 얼음마 세팅 영상입니다. 8시즌에 해본 얼음마 세팅인데 캐릭터 컨셉은 마법을 위해 속살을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빙결 화살만 사용하는 컨셉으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만 흡수율이 떨어지는 일반 언데드가 많은 곳이나 아예 흡수가 안되는 몬스터들이 많은 곳은 물약을 먹으면서 하긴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어쩔 수 없지만 그거 제외하고는 마나 부족함 없이 충분히 사냥이 가능했습니다. 이 캐릭터의 장점이라면 역시 펑펑 터지는 맛에 있겠죠. 그리고 원거리라 크게 맞을 일이 없고 얼음 루나드의 신성한 빙결과 자체 빙결 스킬들 덕분에 조금은 안정성이 있다는 거겠죠. 딜도 생각보다 잘 나와서 8인방까진 아니어도 다인방 돌기에 나름 괜찮은 캐릭터라 할 수 있습니다. 역시나 단점은 패치가 됐어도 마나 소모량이 크고 마력에 스탯 투자를 안하는 이상 마나는 딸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얼음 아마존 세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레벨은 92레벨이고요. 먼저 무기입니다. 무기는 Matriarchal Bow 얼음이고요. 활 자체에서 최대 3스킬까지 끌어올 수 있고 20공속의 방어무시, 7라흡, 20치명타, 메인 옵션은 고정 20% 냉각과 최대 냉기기술 피해 30%가 되겠네요. 레벨 고정 삥도 있어 은근 골드 모으는 맛도 있는 무기입니다. 갑옷은 수수께끼입니다. 기동성을 생각하면 당연히 껴야 하는 갑옷이고요. 옵션들이 거를 타선이 없는 갑옷입니다. 뚜껑이 좀 특이한데 뚜껑을 8마흡 3소켓 매직 다이어뎀을 껴줬습니다. 마흡을 최대한 끌어올리기 위해 껴줬고요. 소켓 작업은 공속과 마상을 좀 더 챙겨주기 위해 15공속 3마상 jewel 1개와 딜을 위한 만땅 냉기 jewel 2개를 작업했습니다. 목걸이는 마라목걸이입니다. 대군주를 끼면 공속 한 프레임을 더 앞당기고 치명타 때문에 물리 데미지도 더 높아지긴 하지만 그러면 저항력 챙기기가 힘들어져서 저항력을 쉽게 챙길 수 있고 스킬이 1 더 높은 마라 목걸이를 선택했습니다. 신발은 3줄 레지부츠입니다. 비단매듭 같은 신발을 끼면 마나관리가 더 쉬워지겠으나 저는 저항력을 챙기고 싶어 소소하게 민첩 달린 레지부츠를 껴줬고요. 링 한쪽은 빙결방지와 데미지, 명중률을 올려주는 칠흑서리, 한쪽은 시전속도와 마법을 챙기기 위한 페케 마음링을 껴줬습니다. 깨알 같은 1마상으로 마나관리가 조금은 더 수월해졌습니다. 벨트는 스웨트 벨트를 껴줬습니다. 관통 벨트를 낄까 했는데 노스왑 상태에서의 최악의 시전속도는 피하고자 껴줬고요. 1스킬 때문에 데미지도 더 올라가고 나름 최대 마나도 5% 증가합니다. 장갑은 보호 공속 장갑을 껴줬고요. 활과 센의 2스킬에 20공속, 그리고 3마흡, 화저가 붙은 장갑을 껴줬습니다. 여기에 냉기저항까지 있었으면 좋았을텐데 아쉽네요. 스왑은 소집과 영혼방패를 껴줬고요. 참은 냉기파괴참, 그리고 활과 센의 스킬참, 횃불, 애니참, 5 모든 저항참을 껴줬습니다.
용병 무기는 저항깎기와 빠른 강타를 위한 에테 맹캐 저장 무공, 갑옷은 라업과 스킬 상승, 저항력 등을 위한 명예의 굴레, 뚜껑은 저주를 조금이라도 빨리 풀고자 루너드 치료를 껴줬습니다. 스탯은 스왑 후 힘 156까지 나오게 찍고 마력을 소집 후 마나 800가량 나오게, 활력은 소집 후 피가 1400가량 나오게끔 찍었고 나머진 전부 민첩을 줬습니다. 스킬은 냉기화살, 빙결화살 마스터 해줬고요. 지속효과와 마법에서 관통, 간파 마스터, 치명타는 소집 후 68%까지 주고 나머지는 전부 발키리 해줬습니다. 이렇게 물리 데미지는 1330, 냉기화살은 4290대가 나오네요. 여담으로 선혈기수, 명예의 굴레, 배신갑옷을 챙기면 횃불 퀘스트도 할 수 있긴 한데 횃불 퀘스트는 웬만하면 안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너무 힘들어요. 세팅, 스킬, 스탯 소개는 이 정도만 된 것 같고 그럼 사냥을 보도록 하죠. 1인방은 카생 정도만 돌아보겠습니다. 카생은 은근 짜증나는 곳인데 폭풍주문사가 마나 빨아들이는 게 생각보다 엄청 신경쓰입니다. 그것만 아니면 마나 부족할 일이 크게 없긴 한데 아무래도 하다가 몇 대 안 맞을 수가 없어서 그냥 마나 포션 두세 개 먹는다는 느낌으로 하는 게 마음이 편하긴 합니다. 원거리는 스왑 텔포, 짧은 거리는 노스왑 텔포를 써줍니다. 그 다음 다인방으로 해서 카생부터 여기저기 돌아보죠.
빙결마로 1인방부터 다인방까지 돌아봤는데 원거리에서 펑펑 터트리는 맛을 보고 다인방까지 어느정도 도는 캐릭터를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빙결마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